재밌는 친구예요. 네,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네, 오늘 시작부터 그냥 view가 좋은데요. 숭어떼들이 반겨주고 있어요. 여기는. 오늘 또 꽃게를 잡아보려고 하는데 숭어떼가 나타난 거는 무슨 징조일까요? 오늘도 대박을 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대박이 아니더라도 나와주기만 하면은 고맙죠. 여전히 파시랭이는 많고요. 오늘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아, 오늘 물때가 진짜 좋거든요. 물때가 좋은 만큼 지금 물색이 아직 뿌연데, 오, 학공치 보이세요? 찍지 말라고 그냥 뛰어가는데요. 물색이 안 나오면은 계속 그 자리에 계시지 마시고 나오는 곳으로 옮기세요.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어제는 막 너울도 있고 막 그랬는데 오늘 너울 이렇게 되면은 낙지 좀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전 유영을 좋아합니다. 쉽잖아요. 시장에 자고 있어요.
오늘 제 타겟이 꽃게가 맞긴 하네요. 또 있어요. 어우, 진짜 커요. 계속 술래잡기 하는 건데요. 솔직히 뭐 엄청나게 많은 포인트라 해도 그 술래잡기를 하는데 계속 지나간 다음에만 쫓아가면은 <laughs> 없겠죠? 약간 복불복이에요, 그거는. 좋아요. 골뱅입니다. 네, 제가 싫어하는 녀석 또 나왔어요. 박하지. 아, 역시 성질이 더러워요. 가, 가, 가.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어? 뭐가 쓱 오더니 그대로 꼬리 냈네요. 오, 앙거리 나왔어요. 오, 큰 거는 달라요.
네, 제 눈에 또 보였어요. 오늘의 첫 낙지입니다. 좋죠? 낙지 또 있어요. 어? 카메라에 안 나올 거예요. 물속이. 저도 지금 보기 힘든 상황이라. 낙지 또 있어요. 지금 미쳤어요. 세 마리째입니다. 어? 또 낙지 같은데? 아니네요. <laughs> 다 낙지로 보여요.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세 마리? 꽃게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 유령낙지 벌써 세 마리 잡았어요. 와, 낙지 또 있어요.
꽃게는 이미 와, 오늘 뭐죠? 참고로 저 낙지 못 잡아요. 못 잡는다기보다는 낙지를 선택해서 하려고 하질 않죠. 오늘 주 타겟이 꽃게인데 갑자기 4연타로 나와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저도 모르게 낙지 찾고 있어요. 다시 꽃게로 가겠습니다. 두 마리입니다. 그래? 하... 놓친 거가 충격이 좀 있었나 봅니다. 자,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하려고 하는데 낙지 바로 보였어요. 못 빼겠다. 네가 알아서 나와라. 오케이. 한 마리면 신기록이에요.
다섯 마리째 녀석이 어떻게든 도망가 보려고 엄청 버티던데 저에게 신기록 주기 싫은가 봅니다. 아까 그 녀석을 잡았으면 이 녀석이 신기록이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